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성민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삼성의 대규모 투자와 1만여 세대가 넘는 대규모 도시 개발 사업지에 위치한 1987세대 대단지 랜드마크 1군 브랜드 아파트 힐스테이트 블랑루체입니다. 우선 입지 환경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삼성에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부문으로 역대 최대 규모의 투자가 진행 중에 있으며 아산탕정테크노밸리 및 아산스마트밸리 등 기존의 산업단지와 함께 신규로 예정되어 있는 산업단지까지 단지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어 출퇴근이 편리한 직주 근접의 입지이며 고소득 종사자가 많아 안정적이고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확보되어 있는 입지입니다. 다음으로 교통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1호선, 온양, 온천역이 되겠고요. 해당 노선을 통해서는 KTX와 SRT를 환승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단지에서 멀지 않은 도보거리에는 서울 및 인천공항, 김포공항, 수도권 및 지방노선을 운행 중인 시외버스터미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당진 천안강 고속도로 IC가 단지에서 5분 거리에 있어 자가 차량을 이용한 타지역 이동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주변 생활환경이 되겠습니다. 일단 해당 아파트는 1만여 세대 규모의 도시 개발 사업지에 위치한 아파트로서 대부분의 생활 인프라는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대형마트 및 전통시장, 영화관, 대형병원 등도 10분 내외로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교육환경의 경우 초등학교는 단지와 바로 붙어 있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정보 알아보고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충남 아산시 모종동 모종 이지구 B1 블럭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9개 동 1600, 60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19층 규모로 타입의 구성은 전용 면적 84타입 34평형과 109타입 42평형 총 2개 평형 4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질의 지상에는 차량이 없는 대형 공원을 품은 단지로 잔디 광장, 연못 정원, 숲길 산책로, 주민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 다양한 테마의 입주민 휴식 공간이 조성되며 피트니스 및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입주민 카페 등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타입별 분양가 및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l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 i'm waiting here for you won't you answer my call don't you wanna get cozy with me we'll And soon we'll say hello to evening snow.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air gets cold? Won't you quicken your steps and hurry on? A oh, winter makes me sad, but with you to hold and have as the days they get shorter. We have reason to get. The wind it chills you yeah. right to the bone, and soon we'll say hello to evening snow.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air gets cold? Won't you quicken your steps? we on home, don't you want? Hold and have as the days they get shorter. We have reason to get closer. Don't you want to get cozy with me? An ocean of She